반갑다. 나는 권대호다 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오늘 할 것은 마인크래프트이지만 완전 다른 게임입니다. 진짜 마인크래프트는 아니지만 시작해보도록 하죠. 거의 똑같아, 이 게임은. 일단은 맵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존 모드. 잠깐만요. 자, 요렇게 맵이 생성됐고요. 자, 일단은 이 시작부터 숲꼬라지가 마음에 안 드네요. 일단은 가브리 기억에 가야 합니다. 가브리 기억에. 아, 저 소도 잡아야 되죠. 영상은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찍을 계획이고요. 아, 소 어디 갔어, 소. 아! 소 어디 갔습니까? 소 어디 갔나? 소 나와. 죽일 거야. 소를 죽여요. 왜 죽여야 하면은 먹을 게 있어야 하니까. 마크에선. 죽여. 그렇지. 아, 이런 가죽밖에 안 나와. 아, 진짜 병신. 됐고. 버려. 먹을 건 구하고. 오, 저 늑대가 있네요. 돼지, 난 돼지 싫어. 요즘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발생한다면서요. 그건 그렇나요? 네, 그진 그렇죠. 오, skeleton! What the? 여기 몬스터 spawner가 있네. 그러면은 내가 죽여야겠다. 일단은 작업대가 하나 있어야 해. 일단 나무검이 하나 있어야겠다. 자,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가 해야겠다. 자, 여기 작업대 설치하시고, 풀어주고, 막대기 만들고, 나무검이 완성됐고요. 야, 일로와. 오, 제 상자도 있는데, 아, 그래, 좋은 방법 있어. 아이고야. 헤헤헤헤. 죽여. 죽여. 야, 와우. 와, 어떡해. 야, 일로 와. 어머, 오케이. 어우, 쉣. 아이고, 망할. 오케이, 죽여. 오케이. 죽였다. 아이템 뭐 나왔노? 아무래도 이걸 캐줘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은 지금 제가 몬스터 spawn을 발견했어요, 지금. 와, 이거는 뭐. 아이고야, 안 돼.
몬스터 spawner. 저 밑에 상자가 있어요. 야, 근데 이거 어떡하지? 오, 상자. 잠깐, 잠깐, 잠깐. 진짜 막아, 씨발. 아, 개새끼. 뭐하냐, 지금. 아, 진짜, 씨. 아, 진짜 뭐하냐. 에이, 진짜. 한심하다, 정말 한심해. 다시 걸러 가자. 분명히 여기야. 이번엔 돌검이 쌓여있어. 어? 뭐야, 저 사과네? 어? 아씨, 사과 아니잖아. 아, 방금 주먹 쳐서 너무 아프다. 이번엔 확실히 준비하고 가라. 이번엔 확실히 준비하고 갑시다, 여러분들. 일단 나무는 6개 정도 캐줘야 합니다. 아, 나 가브리 나무 싫은데? 나 가브리 나무 마음에 안 들어. 자, 오늘의 목표! 저 몬스터 spawner를 없애기. 던전 같은 게 하나 있다니까, 저곳에는. 오늘의 목표입니다. 오늘의 목표는 저걸 없앨 겁니다. 저 던전을 없앨 거예요, 여러분들. 던전을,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차피 이렇게 하면 돌 나와. 아, 뭐야, 이거 돌 아닌데, 씨. 아, 밑에, 아, 돌 아니잖아. 성로암이야. 돌 저기 있네. 나와있구만. 돌은 약 9개 정도 캐줍니다. 돌은 9개가 유령입니다. 왜 9개 캐야 하면은 그 4개의 무기를 만들어야 돼요. 원래는 5개지만 4개입니다. 하나는 뭐 그냥 일하는 뭐 그 꾀니 같은 그런 것만 있으면 안 되고. 자, 돌곡괭이인데 뭔가 석탄검 같아요. 석탄검, 석탄 개뿔, 돌이라고 합시다. 자, 돌곡괭이, 돌 도끼 하나 더. 자, 샵. 이렇게 4가지 무기 완성해요. 하나는 괭이인데, 아, 괭이는 뭐 상관없습니다. 괭이는 뭐 필요할 때도 없고요. 아까 spawner 봤는데 spawner 어디 있지? 정확하게 말하면 spawner 이 여기에 있어. 그래, 여기야. 감히 나를, 내 스켈레톤을, 저기 내 무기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의 목표, 스켈레톤이 당할 수 있게 파줘야겠어. 왜냐? 뭐야, 지들끼리 싸우노? 아, 좀 불쾌하군요, 여러분들. 돌곡괭이가 있잖아. 오케이. 뭐해? 아, 뭐하냐? 뭐야, 이거 화살 있어. 오! 레전드. 레전드 갑. 와, 피 없어. 어떡해. 와, 이거 어렵네요, 많이. 하하하, 저 늑대들이 있군요. 뭐 하는 거야? 아, 스켈레톤을 죽이면은 화살을 난다네요. 아, 먹을 게 있어야 하는데, 지금. 아, 체력이. 아, 내 목표. 뭐야, 지금 늑대들이 있어. 뭐야, 날 죽일 셈. 왜 올라갈 데가 없냐? 왜 올라갈 데가 없냐? 아, 참나. 오늘의 목표는 스켈레톤을 죽일 겁니다. 석탄도 나오고. 일단은 저 스폰을 없애야 합니다. 자, 없애요. 오케이. 없앴죠. 자, 마지막 너. 일로와. 오케이. 요 밑에 스켈레톤이 없네요. 좋습니다. 자, 요렇게. 자, 상자 두 개를 보면, 빵이 하나 있네요. 좋습니다. 뼈가루 뭐 할고. 자, 집어넣고. 오케이! 철괴. 좋습니다. 자, 이거는 막대기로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 오, 좋아, 좋아. 아, 야, 근데 이건 뭐야? 이걸로 TNT 하나 만들 수 있다니까? TNT 만들어줄게요. 좀 모래 있으면은, 이걸로 빵 만들 수 있지. 미 없다. 아, 아깝네요. 자, 작업대로 빵을 하나 만들어놨는데, 아, 씨, 이런. 아, 근데 이건 뭐야, 대체? 아니, 이게 왜 영어로 되어 있냐고. 어차피 나 마법 같은 건 필요 없어. 아까 석탄 있었는데 석탄 캐야 돼요. 석탄 없으면은, 오케이, 철도 있다. 철도 캐자. 이왕 됐고 철도 캐야 합니다. 미리미리 캐줘야 하는 거죠. 자, 계속 캐주시고요. 자, 이미 철괴가 좀 생겼기 때문에 자, 철제. 아유, 지금 동굴 들어가야 하는데, 아까 오케이, 여기 석탄 맞네. 위에 보면은. 석탄이 왜 있어야 하면은 횃불이 있어야 합니다. 횃불. 횃불이 없으면은 어두워서 잘 안 보일지도 몰라요. 일단 난 체력 회복해야 하니까. 아, 뭐야! 오씨, 아니, 좀비 좀비 아니야. 얘가 있어. 석탄 다 캤죠? 아, 저 하나 남아있네요. 아, 체력 얼마 남았다. 내 목적은 체력입니다. 네. 체력, 그 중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바로 체력이에요. 체력이 없으면은 망합니다. 진짜. 아까 준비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자, 지금부터 일단은, 오케이, 먹을 거 구합시다. 내가 제일 원한 거 바로 소고기입니다. 소고기가 진짜 정말 유해합니다. 저는 소고기를, 아, 개새끼. 왜 소고기 안 나오냐고! 이 불량소 같은 거. 와, 이것 봐라! 야! 그보다 나 양이 있어야 해. 양이 있어야 하는데요. 오케이, 모래. 모래를 캡시다. 왜 모래를 캐야 하면은 TNT 만들 수 있잖아요. 일단 4개. 4개로 TNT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양을 잡아야 하는데, 빨리 양 잡아야 하는데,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양을 잡아야 돼요. 그런데 양이 안 보이네요. 어? NPC 마을인가? 헐, NPC 마을이네. 오, 좋습니다. NPC 마을에. 근데 오늘 대장간도 있고요. 좋습니다. 양, 오케이, 양이다. 양을 잡아라. 내 목, 일단은 양을 잡아야 한다. 오케이, 3마리 있죠. 뭐야, 이거. 시커먼 거. 자, 양을 잡읍시다. 양을 잡고요. 양고기로 나오는데. 오케이. 여기 creeper. 좀비, 좀비. 뭐. 아씨. 아, 왜. 해. 좋아. 저 소들을 잡자. 자, 소들을 잡고요. 이거 못 뛴다. 야, 무서워. 빨리. 뭐야. 미안하다. 마을 주민들아. 오늘은 미안해. 오늘 나에서 잘할 것 같아. 근데 이게 마을 주민 엄청 많다. 그럼 나는 여기. 여기 괜찮아. 자, 그럼 지금부터 아, 짜. 아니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좀 생각을 해야 돼, 사람은. 작업대. 뭐야, 나 4개 캐지 않았어? 자, 작업대 만들어주시고. 자, 침대. 이야, 진짜 빡치게 만들래, 나를, 어? 아, 진짜. 자, 침대를 만들어주시고. 자, 침대는 밤을 이동할 수가 있죠. 이번엔 작업대를 챙겨갑시다, 여러분들. 일단 먹을 게 있어야 돼요. 먹을 거. 하하하, 내가 제일 원한 거. 아, 지금 못 뛰어요. 여기 뭐, 아, creeper. 아, 말. 이럴 때, 이런 곳에 creeper는 왜 있냐고. 아, 그래, 그래. 타다. 아, 진짜. 야야야야야야야. 아, 뭐 하는 거야, 광고! 오, what the fuck! Oh, man! 오, 망했다. 와우, 바람카 나왔어. What the. 안 되겠어. 빵을 만들어. 내가 원한 것. 지금부터 목표. 빵을 만들기. 오케이, 2개 만들 수 있다. 2개 만듭시다. 뭐야, 작업대 어디 갔어? 작업대 어디 갔어? 작업대 왜 없냐고! 내가 작업대 방금 어디에 갖다 놨었지? 뭐야, 분명히 캐기 안 왔어? 여기 저 작업대 어디 갔냐고! 아, 진짜 왜 작업대가 자꾸 없어지는 거야? 작업대 진짜 이 귀신같이 자꾸 없어지네. 아, 뭐야, 작업대 여기저기 몰래 숨겨졌구만. 자, 빵을 먹읍시다. 응, 역부족이에요. 작업대는 전혀 나누고. 오, 뭐야, 뛸 수 있네? 오. 일단 뛸 수 있다. 자, 밀을 챙겨야 했어요. 근처에 밭이 더 있을 텐데. 오, 비트? 비트, 비트. 아, 저 비트는. 어? 저 감자? 아니네. 감자 아니구나.
자, 오, 죽으면 망한 거다. 죽으면 나 진짜 개빡쳐. 오케이. 자, 저기 하나 더 생겼죠. 아, 오, 저기 대난거도 있네. 좋다. 아, 대난거 아까 전에 있었잖아. 나 안 봤냐? 자, 뭐야, netherrack이 있어. 오케이, 철제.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좋다. 요거 신어. 갑바 하나 생겼고요. 자, 일단은 다시 작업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망할, 어딘지 몰라. 너 왜 자꾸 따라오냐? 꺼져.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TNT. TNT를 만들어 놓고요. TNT에다가, 아, TNT 왜 만들지, 내가? 자, 일단 빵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체력을 채웁시다. 자, 이제 쓸데없는 게 엄청 많은데, 뭐가 쓸데없는 게 더 많을까요, 여러분들? 자, 이제 나무 캡시다. 나무 캐야죠, 나무. 자, 여러분들, 오늘의 목표, 던전 없애기. 으아, 싫어! Creeper 싫어! Creeper 싫어. 오늘의, 숨어야 해. 숨어. 블럭, 블럭, 블럭. 블럭 있어야 한다. 돌. 너 뭐야? 죽어! 자, 여러분들. 오늘은 목적은 던전을 없애고 철퇴로 받았고 마을 주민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1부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